동적 착석. 의자에 앉는 사람은 피로를 막기 위해 무의식 중에 수시로 움직이거나 자세를 바꾸게 되죠. 듀오백은 어떤 움직이는 자세에서도 척추와 등 근육을 3차원적으로 감싸주어 허리에 가해지는 체중을 무려 20여 킬로그램이나 줄여줍니다. 배낭 효과. 등산할 때 배낭을 메고 걸으면 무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걸을 때보다 덜 피로함을 느끼게 됩니다. 이는 배낭이 하중을 등 근육에 고르게 전달하는 동시에 지속적인 마사지 효과를 주기 때문입니다. 듀오백은 사용자의 움직임에 따라 반응하는 배낭 효과를 의자에 적용했습니다. 의자를 바라보는 새로운 생각. 당신의 편안함이 우리의 행복입니다.